어린이 킥보드 풀세트 리뷰입니다. 접이식 발광 킥보드와 보호대, 헬멧을 자세히 살펴봅니다. 5위입니다. 아이들의 즐거운 놀이를 위한 Mochae 접이식 킥보드. LED 발광 바퀴와 높이 조절 기능으로 안전하고 즐거운 라이딩을 경험하세요. 튼튼한 프레임과 탈부착식 디자인으로 휴대와 보관도 간편해요. 지금 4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스케이트보드에 필요한 KBC 국산 베어링 6307DD. 튼튼한 내구성으로 즐거운 라이딩을 도와줄 거예요. 낱개 또는 묶음 포장으로 안전하게 발송됩니다. 지금 바로 6,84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활동적인 당신을 위한 완벽한 보호. 에어워크 보호대 3종 세트가 24,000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스케이트보드, 인라인, 자전거, 킥보드 탈 때 안전하게 즐기세요. 파우치까지 포함된 실속 있는 구성으로 지금 바로 챙겨가세요. 2위입니다. 개성 넘치는 호랑이 디자인의 스케이트보드 그립 테이프로 멋진 보드를 완성해보세요. 튼튼한 사포 소재로 제작되어 안전하고 즐거운 라이딩을 지원합니다. 지금 바로 17,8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안전하고 즐거운 라이딩을 위한 필수템. 블루썬 전동 킥보드 헬멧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7% 할인된 가격으로 튼튼한 보호는 물론 스타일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